먼저 법무부 장관님, 네, 들리십니까?
네, 들립니다.
네, 특수활동비 쓰신 적 있으십니까?
없습니다.
어, 왜 안 쓰셨습니까?
어, 제가 그, 그 특수활동비 같은 경우는 어, 그, 뭐, 저로서는 그냥 가급적이면 영수증으로 처-, 처리가 되는 뭐 그런, 어, 특정 업무 경비나 이런 걸로 쓰고요. 어, 가급적 쓰는 것을 지양하겠다. 취임 초기부터 그렇게 생각하고 쓰지 않은 겁니다.
네. 그 조국 박상기 장관님은 어, 특활비 쓰셨죠?
그런데 써도 뭐 상관이 없는 거죠. 그, 어, 특수활동비라는 것이, 예, 그 기밀이 요구되는, 어, 정보 또는 사건 수사 또는 뭐 구-, 어, 국정 수행에 필요한 그런 직접 경비라고 돼 있으니까, 어, 그 법무 검찰에 대한 지휘 감독권자로서 그 국정 운영 수행에 필요한 경비, 직접 경비는 얼마든지 쓸 수가 있는 거죠.
네. 장관님, 지난번에 그 일월 이십오일 날 그 서울 소년원에 방문하셔서 절도 받고 소년원에 햄버거도 주시고 문화상품권도 주고 턱국도 제공하셨는데 적지 않은 돈이 들었을 텐데 이거 업무 추진비로 하셨습니까?
아닌데요. 어떻게 그런 질문을 하실 수가 있죠?
네. 업무 추진비로 하셨습니까?
아니요. 근데 의원님은 그런 질문의 근거가 혹시 그 중앙일보 기사 가지고 그러시나요?
그럼 무슨 돈? 네. 아, 이제 궁금해서 묻는 겁니다. 다.
조수진 의원이 그 무조건 의혹 제기를 해서 요즘은 신문과 찌라시가 구분이 안 되는 세상 같아요. 그냥 무분별한 폭로를 막 제목으로 뽑아가지고 가짜뉴스를 막 생산하고 팩트체크를 전혀 하지 않아요. 물어보지조차 않아요.
네. 그럼 제가 다시 질문하겠습니다.
네.
업무 추진비로 하셨습니까?
안 했습니다.
그러면 특별활동비로 하셨습니까?
안 했습니다.
특수, 특수활동비로 하셨습니까?
안 했습니다.
어, 근데요, 어, 그, 언론 보도에 따르면 추 장관님이 서울 소년원에 가시기 십 일 전에 일월 십오일 날 법무부 특수활동비 내역에 소, 서울소년원 특활비 이백구십일만 구천 원이라고 적혀 있다고 하는데요.
네.
이거는, 어, 특수활동비 아닙니까?
그 자료를 저한테 주세요. 제가 확인해 드릴게요. 어디서 그런 걸 입수하셨어요?
언론을 통해서 들었습니다.
그러면 언론은 조수진 의원의 말을 그냥 법무부에 확인 안 하고 받아쓰고 제목으로 뽑고, 의원님은 또 그 언론을 가지고 와서 추궁하는 질문을 하시고 회전문식 질문인데, 그러면 제가 어, 그, 그 확인할 방법이 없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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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것만 말씀해 주십시오. 이백구십일만 원이 업무 추진비입니까? 특수활동비입니까?
특수활동비도 아니고 업추비도 아니고요.
그러면 무슨 거죠?
그 뭐 말해야 됩니까?
어, 네, 나, 나중에 좀 제출해 주십시오.
장관님 그 답변 질문에 답변 좀
네.
네.
해주세요.
네.
이렇게. 네.
아니, 어처구니 없어서
딴 데 하지 마시고.
아니, 그러니까 둘 중에 하나일 거 아닙니까?
그러셔도요.
네.
둘 중에 하나가 아니고 그것은 아, 저도 하도 어이가 없어서 확인해보라 그랬더니 어, 확인해보라 그랬더니 이제 그 기관의 그 경조사나 뭐 이런 격려를 할 수 있는 돈이 운영 경비가 있어요.
네.
그 돈하고 그리고 이제 그 직원들이 불우이웃 돕기 성금을 모금해둔 돈이 있어요.
네. 네.
그 소년원에 있는 그 불우한 원생들한테 조금 쓴 거죠.
그럼 아, 네. 아, 좋은 취지로 쓰셨다는 데는 저도 동감하는데요.
아니 뭐 햄버거를 의원님들은 좀 사주시면 안 됩니까?
네. 아, 저도 사들 용의가 있는데, 네.
네, 그거 가지고 뭐 그렇게 시비를 하십니까?
아니요. 그러니까 의, 그 장관님 말씀을 다시 정리하면은,
네, 그게 무슨 국회, 국회에서 심사할 예산하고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네, 다시 한번 정리하겠습니다.
네,
그 이백구십일만 원은 업무 추진비도 아니고 특수활동비도 아니란 말씀이시죠?
지금 말씀드렸잖아요.
아니란 말씀이시죠?
기관 운영 경비와
네. 그럼 제삼의 경비로 저는 알아듣겠습니다.
아니 제삼의 경비도 아니에요. 그렇게 뭐 애매하게 하지 마세요. 기관 운영 경비와 직원들이 어, 불우이웃 돕기 성금으로 모금한 돈을 그 취지에 맞게 집행한 거죠.
그럼 성금으로 주신 겁니까? 그 이백구십일만 원은?
불우이웃 돕기 성금을 그 모아요.
네.
네. 그래서 그 여러 그 불우이웃 돕기 행사에도 쓰고 하고 있어요. 직원들이 모아서.
네, 알겠습니다.
네.
그 장관님,
국가 예산이 아닌 겁니다. 그러니까 예산 질의가 아닌 거죠. 무관한 질의가 돼버리신 거죠. 찌라시를 믿는 바람에.
예, 추, 추 의원님, 아니, 추 장관님 그렇게 하지 마시고요.
네.
그냥 질의에 답변하시고 이렇게 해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좀 품격 있는 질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그럼 다시 묻겠습니다. 십일월 법사위에서 윤석열 검찰총장이 특수활동비를 주머니돈처럼 사용한다라고 말씀하셨죠?
네.
지금도 같은 생각이십니까?
주머니 돈처럼 쓰고 있으니까 그 법사위에서 문서 검증을 나갔는데 자료를 안 낸 거죠.
네, 주머니돈처럼 썼다고 말씀하신 근거가 뭐죠?
저도 뭐 보고를 안 해주니 모르겠는데 지금 조사 중에 있어요. 점검 중에 있어요.
네, 근데 본의원이 알기로는 이 중앙지검의 특활비가 좀 덜 나가고 대건, 대전지검의 특활비가 좀 많이 나간 거 아니라 많이 나갔다라는 취지로 좀 말씀하신 거 아닌가 주변에서는 말씀하시는데, 그제 국회에서 그 대검찰청 방문을 해서 법무부 검찰의 특활비 배정 내역을 보니까 어, 서울중앙지검은 삼 년간 십칠 퍼센트로 비슷하고요. 대전지검은 한 삼 퍼센트 내외로 비슷합니다. 근데 이런, 이런 사-, 팩트가 있는데도 주머니 돈처럼 사용했다고 말씀을 하실 수가 있으실까요?
일단은 그 대검에서는 그 자 우선 그 알려드릴게요.
네.
어, 장관은 그 법무검찰 업무 전반에 대해서 책임을 지고요.
네.
업무뿐만 아니라 회계의 적정성, 예산 쓰임새의 적정성 이런 것을 다 어, 파악을 하게 돼 있고 또 수시로 특정감사나 회계감사를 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조사를 지금 하고 있는 중인데 그걸 과거에 몇 년도 이렇게 하면 아무 의미가 없는 거죠. 왜냐하면 그 지난 삼 년간 윤석열 총장뿐만 아니라 그 앞에 문 총장도 있었고 다른 총장도 있었는데요. 어, 그, 그리고 이제 그 특활비 같은 경우는 대폭 많이 줄었죠. 그래서 그, 그것의 어떤 분모를 생각하지 않고 그냥 그 윈도우를 넓혀가지고 과거 삼 년간 이렇게 해봐야 아무 의미가 없는 거죠.
네, 장관님.
네.